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0년 4월 5일 주일 최고의 날. 우리에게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어제 내 묵상을 읽고 많은 분들이 나라를 위한 한 끼 금식기도에 동참을 하겠다는 문자를 보내주셨다. 감사 감사. 나라를 위해 한 끼라도 굶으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5만 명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겠는가? 어제는 아침에 기도를 하는데 어느 선교사님이 떠올랐다. 요즘 이곳은 코로나로 인하여 곧 락다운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당연 이곳 주민들은 생필품도 그렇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 모든 것이 다 힘든 상황이지만 사실 이런 때가 구제를 통하여 복음의 통로가 되기는 더 수월할 수도 있는 때인 것이다. 위기라는 말이 한자어인데 이것은 합성어라고 한다. 영어로는 crisis라고 하는데 danger plus opportunity의 뜻이 있다. danger, 위험, opportunity, 기회. 나는 주민들을 위하여 얼마 전 700명이 먹을 수 있도록 구제용품을 준비했다. 옥수수 가루 한 포, 설탕 한 포, 큰 비누, 화장지, 그리고 이 선물과 함께 그 안에는 복음 설문지와 성경 말씀 시편 91편과 시편 119편을 복사해서 넣고 그리고 해열제와 기침약은 따로 준비를 했다. 이곳에서는 아무에게나 약을 주는 것은 위험한 일인지라 일단 코로나의 비상약이 될 만한 것을 준비하고 집에 두었다. 그런데 이런 준비를 다른 선교사님들도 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 그래서 다른 선교사님들도 내가 좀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여 기도를 하는데 떠오르는 선교사님이 있었다. 나랑 교제가 그렇게 있는 선교사님은 아니지만 선교 일을 참 열심히 하고 있는 분으로 알고 있는 분인지라 연락을 했다. 아래는 선교사님과 내가 나눈 카톡 내용이다. 선교사님, 한국의 선교 후원 계좌가 있으신가요? 거기로 후원금 넣으면 여기서 찾아 쓰실 수 있는지요? 아침에 기도 중에 선교사님 생각이 났습니다. 저도 얼마 전 주민들 비상음식 700명 거 챙겼습니다. 비상약은 2,000알 따로 사두었습니다. 락다운의 준비도 해야 할 것 같더라고요. 선교사님도 도울 곳이 많으실 터이니 계좌 주시면 제가 받은 헌금 좀 넣어드리려고요. 기도하다가 문자 넣는 거예요.
그 선교사님 답. 흐흐. 감사합니다, 목사님. 지금 500명분 비상약과 300 가정을 위한 비상식약을 준비하고 있는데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생각이 들었는데 주변에서 준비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희망을 가집니다. 이 어려운 때에 예수님의 사랑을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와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내 답. 그러게요. 저도 동의. 이렇게 도와놓으면 나중에 교회 오는 발걸음이 더 가벼워질 듯. 저는 700명 하는데 약 250만 원인가 들었어요. 계좌 주시면 200만 원 가량 헌금 넣을게요. 선교사님 답. 네. 저희는 90% 이상 모슬람들인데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그런데 비상약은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저는 진통제와 기침약을 준비했는데 클로로퀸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잘 나누어 줄 수 있도록 지혜가 필요한데 기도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우리의 문자는 마쳤다. 선교사들 마음은 다 동일한 것 같다. 우리 코가 석자라 해도 그래도 현지인들 걱정이 안 될 수가 없다. 하나님이 기도 가운데 이 선교사님이 생각나게 하신 것은 이분이 바로 그 시간 어떻게 현지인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 기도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 늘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 감사. 레위기 6장 7절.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In this way, the priest will make atonement for him before the Lord, and he will be forgiven for any of these things he did that made him guilty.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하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그런데 그냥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가 속죄 제물을 갖고 나왔을 때에 사함을 받는다는 것이다. 내가 간헐적으로 받는 질문 중 하나는 WCC에 대한 것이다. 나에게 WCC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질문. WCC는 World Council of Churches의 약자이고 한국말로는 세계교회협의회이다. WCC를 아주 간단하게 말한다면 전 세계 교회의 일치를 지향하는 에큐메니컬 운동 단체라고 하겠다. 에큐메니컬이란 이 세상의 다양한 종교들을 서로 존중해주고 종교들 간의 분쟁을 종식하고 서로 화해하여 인류의 하나됨을 추구하는 운동이다. 가로치고 네이버 지식창에서 그대로 옮겼다. 흐흐. 가로 닫고.
나는 묵상을 매일 써서 공유하는 것이 20년은 넘는 것 같다. 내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지만 나는 15년 전인가 이 에큐메니컬 운동에 대하여 묵상에 올린 적이 있다. 결국 이 땅의 마지막 싸움은 종교 싸움이 될 것이다. 에큐메니컬 운동에 의하면 이 땅의 구세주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니라고 한다. 세상 말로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 신, 저 신 다 괜찮고 이 종교, 저 종교 다 괜찮다 이거다. 꼭 예수님만 구세주라고 말하지는 말아라. 하나님은 한 분인데 그분께로 가는 길은 여러 길이 있으니 서로 싸우지 말고 하나 되자. 듣기에 참 거북하지 않은 것이 사실이다. 그래서 나중에는 어떤 일이 생기는가? 예수만이 오직 구원자이다 라고 주장하는 그리스도인들과 에큐메니컬 운동에 찬성하는 모든 종교와 싸움을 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종교 전쟁으로서 세상의 마지막이 된다는 것이다. 오늘 내 묵상 말씀에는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그 조건은 속죄 제물을 갖고 나올 때였다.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속죄 제물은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다. 부처도 공자도 암만 성스러운 성자라 하더라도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어준 사람은 없다. 그리고 사실 죄가 있는 몸으로 태어난 그 누구도 다른 이들의 죄를 대속해줄 자격은 없는 것이다. 이래서 결국은 좋은 게 좋은 평화를 부르짖는 에큐메니컬 운동과 예수 그리스도만 구세주라고 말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과는 종교 전쟁에 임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자가 있다고 믿는가? 그렇다면 그것은 이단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구원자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수님 잘 믿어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진리를 그 어느 것으로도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런 전도도 사실 저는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전도해서 예수님 믿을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으면 저희들에게 일어나는 너무나 좋은 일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무섭게 전도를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으면 부자 됩니다. 병이 낫습니다. 다 잘 됩니다. 이 전도도 저는 부담스럽습니다. 기복 신앙이기 때문이죠.
누구는 이렇게 믿으라 하고 누구는 저렇게 믿으라 하고 전도받는 사람들도 참 힘들겠다 싶은 생각이 문득 드네요. 예수님 이외에 다른 구원자는 절대 없다는 것을 우리 전도하는 사람들이 잘 전달하도록 지혜를 주시고 사랑을 주옵소서. 내가 먼저 믿었다고 아직 안 믿은 사람들을 한심하게 보거나 어리석게 보면서 무시하는 일은 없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깊은 이단에 빠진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구원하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단 한 명도 멸망하여 지옥에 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참고 인내하시고 단 한 명이라도 더 구원에 이르기를 기다려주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늘은 주일입니다. 오늘 또 교회 예배를 교회에서 못 드리는군요. 내 마음에 꽉 차 있으신 주님으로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은 없지만 그래도 교회 안에서 다른 형제들과 자매들과 함께 예배하는 그 모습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얼른 그날이 다시 오기를 기도드립니다. 어제는 혼자 성전에서 새벽 예배 시간에 통성으로 크게 기도하는 모세 전도사를 보았습니다. 마음이 울컥. 아무도 없어도 성전에서 항상 하던 그 새벽 기도 시간을 지켜주는 모세 전도사가 참으로 고마웠습니다. 주님도 고마워하셨을 것 같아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예수 그리스도, 그는 나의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 어떤 사람이 저한테 말해줬거든요. 마음이 우울하고 낭망되고 믿음이 없어질 것 같으면 세 번만 이렇게 해보라 그러요. 세 번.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세 번 하게 되면 저절로 울컥 눈물이 난다고 그렇게 나한테 말해줬는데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는 나의 그리스도요. 나의 주인, 나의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저도 이 고백을 세 번 할 때 되면 항상 울컥 울컥. 이렇게 좋으신 예수님, 우리의 구세주이신데 나중에 정말로 종말이라 그러죠. 지구의 종말, 말세지말. 그때 우리들에게 이 배교하는 일이 먼저 일어나고 대환란 시작되기 전에 배교하는 일이 먼저 일어나고, 배교가 딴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들의 구세주는 아니다. 다른 종교 믿어도 괜찮다. 어차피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그 하나님한테 가는 그 길이 공자면 어떻고 부처면 어떻고 뭐 다른 종교면 어떠냐. 꼭 예수라고 말을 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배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세주로 주신 분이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 하나님께 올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배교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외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고 믿는 것이 바로 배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는 배교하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에게 타협은 있을 수 없습니다. 진리와 타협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핍박이 없어도 배교하는 일 때문에 죽인다는 그러한 위협이 없어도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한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배교하는 일과 함께 순교를 요구하는 일이 생겼을 때 우리 어떻게 하게 될까요? 그래서 오늘이 중요합니다. 핍박받기 전에, 종교싸움 일어나기 전에 오늘이 중요합니다. 내가 오늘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대의 삶에 참된 주인이 되시고 그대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살아가는 당당함, 자신 가득함, 긍정적인 마인드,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 그 승리의 삶을 오늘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